김정은의 고등학교 절친들이 밝힌 그의 학창시절 이야기 열 가지. 북한 노동당 위원장 김정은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 년까지 스위스 보딩 스쿨인 라이베펠드 스틴할즐리 스쿨을 다녔습니다. 일부 국내 언론과 영국 타블로이드 매체 더 선에서는 그가 스위스 베른 국제학교에 재학했다고 하나 미국 씨엔엔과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뉴욕 타임즈의 심층 조사 결과 김정은의 형인 김정철이 천구백구십사 년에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베른 국제학교를 다녔고 김정은은 베른 외곽에 위치한 라이베펠드 스틴할즐리 스쿨에서 재학한 것으로 확인되었죠. 여기에 그와 함께 고등학교에서 가장 가깝게 지낸 세 명의 친구? 현재 셰프로 활동 중인 포르투갈인 조아우 미카일로와 세르비아 국대 배구 선수를 지낸 니콜라 코바체비치 그리고 독일에 거주하는 마르코 아임호프는 씨엔엔과 미러를 통해 북한 노동당 위원장의 독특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매우 평범한 학창시절을 밝혔습니다. 다음은 김정은의 고등학교 친구들이 밝힌 그의 학창시절 이야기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이클 조던과 엔비에이에 푹 빠져 있었던 김정은. 당시 십칠 세였던 김정은은 나중에 전 시카고 불스 출신인 데니스 로드맨을 직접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나 했을까요? 그는 자신이 살던 기숙사 방 안에 각종 엔비에이 수집품과 농구 선수들의 포스터들을 벽에 발라놓았고 수업 시간에는 마이클 조던을 연필로 스케치하다가 발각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프랑스 파리에서 열렸던 엔비에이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 수업을 빼먹고 북한 대사관의 차를 이용해 다녀온 적도 있다고 하죠. 삼 년간 사용한 가명. 북한 김정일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싶었던 김정은은 스위스 보딩 스쿨의 박은이라는 가명으로 등록했습니다. 그는 학교 관계자들에게 스위스 베른에 위치한 북한 대사관 소속의 한 외교관 자녀로 자신을 소개했죠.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즐기던 액션 영화. 지난 이천구 년 김정은의 반 친구 조아우 미카일로는 워싱턴 포스트를 통해 김정은의 학교 생활은 물론 사회적으로도 잘 적응하지 못했던 그의 모습을 인터뷰로 밝혔습니다.
특히 그는 여학생들 주변에서는 더더욱 어색한 티를 내면서 제대로 말도 꺼내지 못했다고 하죠. 김정은은 농구 경기를 보는 것 외에 대부분의 시간을 자신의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성룡이 나오는 액션 영화를 주로 봤고 전투 게임을 즐겼다고 합니다. 곁을 떠나지 않는 수행원들. 일반 고등학교에 비해 외부와 접촉이 많이 차단된 보딩 스쿨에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항상 자신 곁에 삼에서 사 명의 수행원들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이 중에는 경호원과 비서, 그리고 하인격인 여성 한 명도 있었다고 하죠. 반 친구들은 김정은과 같이 재미로 농구를 하는데 시합을 꼭 영상으로 촬영하는 수행원들이 있어 신경 쓰였다는 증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에게 밝힌 자신의 정체. 지난 이천십 년 씨엔엔과의 인터뷰를 통해 김정은의 친구 미카일로와 코바체비치는 김정은이 직접 자신이 북한 김정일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밝혔다고 말했습니다.